오늘 뭘 그리죠?
네?
오늘 지금 뭐 그리고 있어요?
개구리.
좀 크게 얘기해주면 안 돼?
이거 뭐예요? 유튜브예요?
네.
어. 도이.
도이요?
네, 개구리요.
아니, 개구리 그려요? 아,
저 못 그려요.
아, 네. 저기 거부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지나가게 해주, 아니, 저기 이렇게 찍는 거 내가 얼만큼 그렸는지. 뭐 그리고 있어요? 다 말하라고.
개구리.
개구리.
네.
어,
이상해요?
괜찮아요. 약간 좀 요염한 개구리네요. 뭐 그리고 계세요?
개구리요.
개구리 그리시나요?
네.
아,
아니요.
이거 다리가요.
오, 개구리 잘 그렸어.
여기 이렇게 되는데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예요, 살이?
거기가요. 개구리 뒷다리는 이 구조잖아. 이렇게 생긴 거거든.
아, 너무 얼마나 그렸는지 보자.
관절이 하나, 둘.
너 지금 15분 경과했어?
아예 처음 단계예요.
아, 처음 단계?
이게 모든 게 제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.
약간 악어 아니에요, 악어? <laughs> 악어인데, 악어?
이 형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기 위해서
아, 근데 앞에 있는 것도 굉장히 잘했네요.
잘 그렸다.
앞에 있는 거요. 제 머리에서 나왔어요.
얘들아, 개구리 손가락 길게 뻗어줘.
와우.
단풍손처럼 그리지 마.
얼마나 그리셨죠?
손 못 그리겠어요.
그건 손이 아니고 발 아니에요?
아, 발 못 그리겠어요.
발 좀,
좀 이상해요.
그러니까 이게 개구리 발이 갈퀴가 있어야지.
갈퀴요?
응. 약간 요런 식으로, 요렇게 갈퀴.
이거 가운데요? 아.
요걸 그려줘야 돼. 응. 그래, 그래. 잘 그린 개구리, 아까 칭찬받은 개구리. 아, 소감 하나 말씀해주세요.
무슨 소감이에요?
의지.
아, 의지요? 어, 아, 부끄러워요.
1등 하겠다는 의지.
1등이요?
네.
가능.
가능.
무조건.
예.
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넓은
어, 빨리 하라, 빨리 하라.
많이 하면은 징그러워서
빨리 하라. 우리에겐 25분밖에 남지 않았다.
25분이요?
네.
발라주는 편에서 밝은 거를 하기 전에
아, 그래요? 15분 지난 줄 알았네?
아니 아니.
25분 안에 절대 안 되겠는데 애들 지금 하나도 허우덕허우덕 되는데?
좀
채색까지죠.
화이트가 꾸덕한 거야.
아니, 스케치까지만
사실 위에다가
그럼 45분 안에 어떻게 채색까지 해요, 선생님?
블랙을 섞기에는 좀 시간이 걸려. 화이트 말아서
저 때는 저 때는 뭐 네, 늙고 병들어서.
선생님만 가능한 거 아니에요? 아, 그쵸.
그럼요.
컷을 딱 주는 거야.
사실 나도 45분 안에 못. 손가락을 좀 더 길게.
이어줍니다.
아, 저희 오늘 힙합.
이어줄 때도
저 힙합 학생?
너무 막
네.
잘 그리고 있나요?
아, 네.
깨끗하게
모르겠어요.
약간 주둥이가 조금 길어요.
딸피로 지저분하게
전 머리 없어.
길어요?
짚었다가 밟았다가 밟았다가
응, 약간 새 부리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.
네.
동물 같은 건 없는데
주둥이 조금만 줄여주세요.
네.
네.
팔 한쪽을 펴고 한쪽은 뒤 물고 앞뒤를 엉근감
물이
아,
그럼 모양
있게
저기 오늘 치마가
만들어가는
손질을 많이 잡거든요.
이쁘네요. <laughs>
이렇게 해주고
야, 개구리 왜 이렇게 이쁘게 그려?
어, 일단 좀 조절을 해보세요. 여기서 그리고 있으면 얘 팔을 쫙 뻗어주는 거예요.
개구리 본인처럼 그리면 안 돼요.
이런 식으로 먼저 잡아준 다음에 그 주위를
사람이랑 뒤쪽으로 팔이 개구리 사람이랑
오, 빠른데.
조금
제일 빠르긴 하네요. 지금 스케치를 돌아본 결과.
너무 무서워요.
중간
무서워, 왜죠?
부서지는
선생님.
그런 걸 만들어.
아, 나 지금 굉장히 해맑게 돌아다니고 있는데.
그거 피해서 밝은 거 화이트 찍어주는 거지. 그거만 찍어주자. 거의 안 칠하다시피. 물 발랐는데 위에?
이게 뭐예요?
이게 개구리.
거의 물만 살짝 발랐는데
아니요, 그 펜이요.
<laughs> 이건
<laughs> 네.
거의 안 칠했어.
라이너펜이라는 건데요.
얘네들은 약간 묘사해주려고
네네.
이걸로 그으면 안 지워져요.
넓게 넓게 칠할 필요가 없어. 그냥 끝에만 살짝 들어줘.
아,
여기 칠한 것처럼.
잠시만.
해봅시다.
채색 언제예요?
채색 지금 합니다.
아, 네.
상당히
왜죠? 왜 왔죠?
스포츠예요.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가운데 거만 지워서 채색 들어갈게요. 잘했네, 개구리 형태. 가운데 거만 지워?
아, 여기는요?
아니야, 가운데 거만 지워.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.
네.
아, 소심한데네.
종이 종이가 있네.
따라라라따. 오.
종이.
물감 한 번 묻혀줘요. 착착착착착.
네.
아니 화이트는 얘기가 아니야.
종이 돌리는 속도가.
이게 좀 나무가
왜 물감은 안 묻혀요?
저요.
네. 네? <laughs> 어디 가요? 보여줘요.
아이요.
네.
다리 너무 얇지 않나요? 뒷다리가?
뒷다리 좀 살짝 얇네.
좀 두껍게 해야겠죠?
오른쪽 밑에 거.
요거.
응.
진한
더 어둡게 눌러버려.
얍.
그리고 앞에 온 것도 그냥 초록색 해버려, 나무까지.
안쪽에서 진하고
이거요?
응.
나무를 초록색으로요?
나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막 풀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이어야 될 것 같아, 개구리.
아시아요?
응.
어떻게 해요? 너무 초록초록하지 않을까요?
초록초록하네. 이거 썸네일 샷 해야 되나? 염탐. 염탐하러 오셨네요, 또. <laughs> 응?
네, 얘가 변태 같아요.
응?
개구리가.
에?
개구리가 생긴 게 좀 변태처럼 생겼어요.
약간 뭐라 해야 되냐면,
야, 동화책이 나을 것 같아.
아니, 약간 그 머슬러들이 기름 오일 바른 듯한 느낌?
네, 맞아요, 맞아요. 딱 이거.
<laughs> 머슬러들이 기름 오일 발라가지고 약간 잘생겨 보이려고.
아, 잘했다.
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양감을 잡아야 되니까 이 컬러로 그냥 그림자를 딱 잡아요. 설정 풀어주고
일단 봐봐. 잠깐 멈춰봐, 수민아.
붓이 쓰레기네요 지금.
지금 보여줘 봐봐. 지금 이렇게 갈필되어 있지.
네.
약간 이렇게 보면
관절에서 생기는 그림자는 손 같은
이렇게 보면 지그재그 되어 있지. 근데 네가 이럴 때가 굉장히 많아. 약간 그래서 조금 묘사가 조금 비슷해지거나 똑같아질 때가 있거든. 그래서 그거를 조금 고쳐야 될 것 같아.
음, 음.
지금 덩어리나 뭐 색감 느낌은 전체적으로 좋은데 약간만 조금 물 조절만 조금 더 확실히 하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네.
물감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여기 일단
아! 나 모르는 사람 해요. 지금 습관 찾기 하고 있어요.
묘사가
습관 찾기요?
안 좋은 습관.
재밌는 거 같네요.
잘 봐봐.
전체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거 완전
여기 봐봐봐. 지금 물감 양하고 붓자국이 굉장히 많지.
네.
아니. <laughs> 지금 수습 빨리 하지 말고.
아니, 저,
이게 지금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데 칠하고 있단 말이야.
기름기요? 물이 많은 것 같은데.
물도 많고 기름기도 살짝 많고. 왜냐면 이거 마르잖아. 약간 여기 똥똥똥똥똥똥똥똥 생기는 게 물똥이 아니야. 기름기랑 물이랑 같이 혼용된 거야. 그래서 지금 후커스나 이쪽 쓸 때는 기름기 없게끔 단단하게 잘 어울리는데 올리브 쓸 때 살짝 그러거든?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붓도
할 때 여기가 어차피
아, <laughs> 아니 나한테 찍으라는 게 아니고
외곽 라인을
너 유튜브 몰라요? 뒤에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가만히 있으세요. 웃지 마세요. 이렇게 내 거 왜? 아이 참. 일단 붓 갈라지니까 그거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아.
어떻게 신경 써요?
그러니까 물하고 항상 늘 촉촉히.
네.
블랙까지 섞어요.
뭔가 좀 눈동자가 있어 보이잖아요.
아니, 세피아.
너무 너무 작게 됐다.
끝부분 있잖아.
다음에 좀 더 키워줘요.
약간 이렇게 돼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어두워져야 되거든? 이쪽 안을 어둡게.
그림 안에서의
녹색을 깔아놓는 노란색이가 돌면
손 모습을 위해서
잘 봐, 잠깐만. 지금 보면은 얘 1, 1, 1 묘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똑같잖아.
하고서 좀 지저분한 느낌을 묘사를 그냥 퉁쳐버리고
근데 굳이 어둠에는 묘사를 다 똑같이 넣을 필요는 없어.
흙을 닦았을 때 좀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.
덩어리로 확확 여기 이런 데가 훨씬 좋거든? 그래서 너무 이렇게 분사되게 하면은 너가 힘드니까 묶어줄 부분 묶어주고 묘사할 부분 묘사해주고 약간 고개 조금.
주위를 외곽 라인만 좀 세게 해주면 하고서.
응, 그거.
이거
채연아, 너 이거 붙이자 오늘.
네? 붙여요?
응. 너무 판들을 다 이렇게 너무 흘게 쓴단 말이야. 요거 때문에 지저분해질 수 있거든? 오늘 무조건.
네.